예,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결국 새누리당의 상향식 공천제는 돈 경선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선 비용으로만 광역단체장 후보의 경우 최대 1억 1천만 원 정도의 기탁금을 낸다고 합니다. 광역의원, 기초자치단체장, 기초의원 등도 액수만 달라질 뿐 마찬가지입니다. 금권, 관권 정치를 혁파해야 할 집권 여당으로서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상향식 공천제는 기초공천 폐지 공약까지 공식적으로 파기하면서 내놓았던 이른바 정치혁신 카드입니다. 황우여 대표가 직접 정치쇄신으로 정당사에 큰 획을 그었다고 주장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결과가 고작 이런 것입니까? 새누리당의 정치쇄신은 노골적인 돈 경선입니까? 뜻있고 능력 있는 지역 일꾼을 선발하기는커녕 천문학적인 기탁금을 마련하지 못하면 당장 공천 과정에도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급기야 새누리당 내에서조차 금품선거, 부정선거 우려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서울시장 선거는 경선 비용 관련 의혹으로 진흙탕 싸움이 되어버렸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각종 편법으로 여전히 공천권을 휘두른다는 제보, 심지어 당원 명부 유출 의혹까지 곳곳에서 제기된다고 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특히 민주주의는 흉내낸다고 되는 것이 아님을 엄중히 충고합니다. 14년 전 창당 때부터 진성당원제와 당원 민주주의를 꽃피워온 진보당은 현재 전국적으로 후보자 선출 절차를 질서정연하게 진행 중입니다. 울산, 부산, 전남 등이 이미 끝났고 경기 대부분의 지역에서 오늘까지 투표가 이루어지며 서울과 대전 등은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경선 비용과 기탁금이 필요 없는 깨끗한 선거입니다. 애시당초 유신독재 회귀와 민주주의는 양립할 수가 없습니다. 독재 정치와 공안통치의 유혹부터 버려야 새누리당은 비로소 민주주의를 언급할 자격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